자, 오늘 우리가 중요한 말씀 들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말씀 들을 때 어, 중요한 마음을 가지면은 하나님께서 중요한 음성을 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 부모님이나 선생님이나 여러분에게 중요한 얘기를 해주려고 그러는데 여러분이 딴 짓만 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어, 딴 데만 보고. 근데 여러분 중요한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그리고 눈은 어떻게 해요? 눈은 맞춰야죠. 그렇죠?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님하고 그렇게 우리가 응답받는다고 생각하면요, 굉장히 중요한 응답들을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우리에게 주신 게 뭐냐? 은혜의 십자가. 그렇죠? 은혜의 십자가 앞에 서요. 자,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이렇게 어, 큰 바다가 있어요. 여러분, 바다에 있습니다. 바다에 누가 빠졌어요. 자, 보세요. 이 바다에 빠졌는데 여러분, 이 바다는요 엄청나게 깊고요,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어, 미국하고 일본이 전쟁을 할 때 있잖아요. 많은 배들이 바다에 가라앉았는데 그 바다 밑에서 그 배들을 찾으려고 하니까 얼마나 들어갔는지 아세요? 깊이가? 삼천 미터 막 그렇게 삼 킬로미터. 여러분 삼 미터만 돼도 여러분들은 빠져서 너무 힘들어요. 일단은 발, 발, 발이 밑에 바닥에 안 닿기 때문에 막 무섭거든요. 삼천 미터. 그리고 그 주변에 엄청난 파도가 일어나고요. 거기에서 땅으로 가려면 엄청 멀어요. 자, 그러면은 거기에 빠진 이 사람이 살 수 있나요? 못 사나요? 예, 절대로 못 살아요. 혹시나 이렇게 튜브가 있어도요, 사실은 튜브, 튜브가 있어도 굶어 죽어요. 구조대, 아, 서진아, 물어볼 때 대답하세요. 물어볼 때. 제발 부탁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자, 보세요. 방금 서진이가 말한, 예, 구조대가 왔어요. 여기에는 십자가가 있고, 여기 있는 사람이 삥 해서 뭘 던져요? 튜브로 던지는 거야. 튜브. 튜브. 튜브로 던지는 거야.
자, 빠져나와야 돼. 여러분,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안 돼! 나는 내 힘으로 할 거야! 될까요? 안 될까요? 내 힘으로 하면 절대 안 되죠. 그리고 이 배를 딱 보더니 이 사람이 야, 나를, 나 정도 되는 사람 구원하려면 좀 럭셔리한 요트가 와야지 저런 조각배가 와서 되겠어? 난 저런 거 안 타! 그럼 어떻게 돼요? 그리고 딱 배 위에 사이 터, 서 있는 저 사람 보니까 얼굴이 내 마음에 안 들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어. 그래서 여러분, 어, 그래서 여러분 그게 배 안 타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죽어요, 여러분. 살 수가 없어요. 어. 자, 그래서 이 사람은요, 오직 할 게 뭐밖에 없어요? 구원받을 길이 지금 이거밖에 없어. 그러면 잡아야 돼요? 안 잡아야 돼요? 잡아야 되죠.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자, 여기에 올라와서 쭉 해서 와, 나도 구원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바다 위인데 저 멀리에, 저 아주 멀리에 이제 섬이 있어. 섬이라고 합시다, 이거를. 이 섬이에요, 섬. 큰 섬이에요. 자, 섬이라고 씁시다. 너무 섬 같지 않아서 섬이라고 씁시다. 자, 여러분, 결국은 나중에 가면은요, 이 성국의 섬이 뭐냐? 여러분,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구원받은 건 뭐냐 하면요, 여러분, 아직 이 배에 타고 있는 우리 인생이에요. 이때 막 나, 나를 죽일 것 같은 파도가 이 배 위에 있으면 파도가 없어요, 있어요? 여전히 있죠, 여러분. 아무리 큰 배를 타도 파도가 쳐요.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그렇죠? 그런데 구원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여러분, 구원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구원 받았죠. 구원을 받았는데도 우리는 아직 이 파도 속에 있을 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배에 있어도 이유가 뭐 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어요. 또 다른 사람들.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타이타닉이라는 큰 배가 빙산하고 부딪혀서 침몰을 했거든요. 거기에 한 사십여 개의 이런 구조선이 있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을 구조하러 온 배는 단 하나밖에 없었대요. 네. 그래도 여러분, 그때 그 바다에서는요, 여러분, 슬픈 게 뭐냐 하면은 빠져 죽는 게 문제가 아니야. 너무 추워서 얼어 죽었어요, 사람들이. 바다 위에서 대부분 다 그 밤에.
예. 근데 여러분, 이, 그런 상황에서 이 배가 가야 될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이 배에 타고 있어야 될 이유가 뭐예요? 다른 사람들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내가, 나는 이미 살았고, 그쵸? 다른 사람 살려야 되기 때문에. 제발 서진아, 물어볼 때 대답하세요. 물어볼 때. 그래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한 이 언약을 오늘 우리가 잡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나는 세계 최고의 수영 실력을 증명하기 위해서 살겠습니다. 여러분, 나 구조할 필요가 없습니다. 절대로 안 돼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 배를 보더니 너무 배가 좀 낡아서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아, 나 저거 말고 다음 배 오면 탈래요. 혹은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이, 먼저 구원받은 사람이 내가 좀 싫어하는 친구야. 어, 아, 저 친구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탈래요. 여러분, 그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런 조건 안 따지고 그 배에 올라타는 게 우리한테 뭐예요? 은혜의 십자가가 있는 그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런데 자, 오늘 여러분 우리가 본문을 지금 우리 본문의 배경이 되는 거를 다 읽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첫 번째 제목이 뭐냐면은 사람들이 바라는 것 있어요. 사람들이 바라는 것이 있어요. 나는 조금 중요한 사람이고 싶어. 어, 난 좀 중요한 사람이고 싶어. 그게 나쁜 생각일까요? 좋은 생각일까요? 나쁜 생각 아니에요. 좋은 생각이에요. 어, 좋은 생각이에요. 왜? 우린 다 중요한 사람이 돼서 사람들을 많이 돕고 살려야 돼요. 자, 여러분. 나는 좀 부자이고 싶고 싶어. 어, 여러분, 굳이 거지가 될 필요는? 굳이 내 희망사항이 거지입니다라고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사람 세상 살다 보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인기, 명예 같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한테 온 이 십자가라는 이 은혜의 자리가요, 우리 눈으로 볼 때 이거랑 안 맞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할 거예요?
그쵸? 고민되잖아요. 그쵸? 따라해보세요. 복음은 무조건 붙잡아야 해요. 예, 여러분 지금 이런 거 따질 때가 아니야. 이거는 구원받은 다음에 응답 속에서 오는 거지, 이거는 우리가 먼저 붙잡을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이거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세베대라는 아버지를, 아버지를 가진 아들이 두 명 있었어요. 누구냐? 야고보하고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그 엄마가 어느 날 나, 나타난 거야. 나타나갖고 뭐라고 했냐면은, 예수님, 나중에 우리 아들들 둘을 예수님의 오른, 오른자리와 왼자리에 앉혀주세요. 이거는 여러분 뭐와 같냐면요, 여러분, 여러분 이해가 되실 거예요. 반장 선거가 있는 날에 엄마가 치아빠를 일으켜서 학교에 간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선생님, 우리 아들이 이번에 꼭 반장이 돼야 되겠는데 선생님 힘 좀 써줘야 되겠어요. 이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틀린 말이죠? 틀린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어, 시험을 앞두고 선생님이 가서 엄마한테 가갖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우리 애가 요새 공부를 좀 안 하는데 선생님이 우리 애들 좀 일 등, 일 등 좀 시켜줘야 되겠어요. 그럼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런 배에 안 타요. 안 타고 싶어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의 자리. 우리는요, 지금 하나님 떠난 게요, 이렇게 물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아주 어려운 상황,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는 길. 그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같이 외워볼까요? 시작. 영접하는, 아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이, 이거 왜, 이 배 타는 거 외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다른 구원의 길이 없어요. 어, 그거 내 모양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안 타면 안 돼요. 유일한 길이에요. 그리고 뭐예요? 우리는요, 어떤 문제도 해결이 안 돼요. 여러분, 이 상태 내가 해결할 수 있나요? 안 되기 때문에 나를 거기서 건지신 게 해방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 절이죠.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렇죠? 그 놀라운 사실. 이런 나를 붙잡으려고 발을 이렇게 묶어갖고 끌어당기는 어떤 놈이 있어요.
그쵸? 그 놈이 나를 발에다가 이렇게 딱 묶어갖고 나를 끌어내려. 여러분, 저거를 내가 이기, 이길 수 있나요? 없나요? 못 이겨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승리케 하신 것을, 그 승리를 우리가 오늘 붙잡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같이 봅시다. 시작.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 물에 빠진 사람한테 여러분, 이게 필요합니까? 이게 필요합니까? 여러분, 물에 빠져 죽게 생겼어요. 이게 필요해요? 이게 필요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물에 빠진 사람 되고 싶어요? 어. 세상에 제일 유명한 물에 빠져 죽을 사람? 아니죠? 어, 내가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함께 바다에 빠지고 싶나요? 아니죠? 필요한 게 뭐예요? 이거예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필요한 걸 모른다니까. 이게 더 마음에 들죠, 일단? 그쵸? 이게 더 마음에 들죠? 충격적인 건요, 여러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빠져있는지도 모르고 누가 나한테 이거를 던져줬는데 아, 나는 이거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은 뭐를 생각하느냐? 이게 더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붙잡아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를 붙잡을 수 있는 기준이 뭘까요? 그거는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뭐가 필요해요? 대속의 은혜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거를 붙잡을 수 있는 기준은 뭐냐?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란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이거를 필요한 걸 알고, 알, 알 수 있어요. 내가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사망에, 죽음에 처했구나. 여러분, 이거를 알아야만 여러분 이거를 붙잡을 수 있어요. 지금 이 문제를 가지고 나를 완전히 망치려고 하는 이 사탄이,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해결하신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입니다. 그게 오늘 암송 말씀이에요. 여러분, 뭐라고 했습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 뭐, 무슨 누가 뭐 전자오락 하는 사람 있나요? 하영아, 집어넣으세요. 하영아, 집어넣어, 집어넣어. 보세요.
예수님은요, 예수님이 능력이 있으시고 예수님은 구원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 당장 이리 가시면 돼요. 요 길을 가시면 돼. 하영아, 집어넣을 수 있지? 어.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근데 예수님은요, 그럼에도 이 길을 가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따라해보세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어요. 예. 그래서 뭐 하신 거예요? 날 대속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거를 진짜 붙잡아야 돼요. 이번 주 중에 어떤 친구가 목사님한테 그 얘기 하더라고. 목사님이 이런 거를 딱 두 개 적어놓고 어떤 걸 원합니까? 라고 물었더니 뭐라고 했냐, 뭐, 뭐라고 대답했는 줄 알아요? 어, 목사님 손가락은 여기로 가는데 눈은 저기로 가요. 그렇죠? 네가 그랬죠. 예, 예. 보세요. 이게 얼마나 우리가 다 그렇다니까요. 아, 맞아, 이거야. 그러는데 눈은 여기로 가. 그게 우리란 거를 오늘 말씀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필요한 거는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아멘? 예, 우리 이 상태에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여기 있어야 될 이유는 뭐예요? 이 속에 있으면서 아, 내가 저렇게 빠져 있었는데 이렇게 구원을 받았구나 하는 것을 계속 확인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응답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주보 펼치세요. 주보 펼치세요. 주보. 오늘 암송 말씀. 주보 꺼내세요. 벌써 주보를 다 찢어버리거나 그런 사람 없죠? 하영아, 김하영, 김하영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주보 보자, 하영아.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자, 말씀 기도 볼고 마치겠습니다. 은혜의 십자가 앞에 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나 쾌락 성공에 빠지지 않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은혜로 나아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